뭐 한 40분, 50분 되면 끄겠습니다. 한 개 아무것도 없네요. 누가 말 걸었는데 자꾸 또? 누구 죽었다? 누가 쓰러졌는데? 아니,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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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뇌 속에서 이 상황이 뭔가 그려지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다, 잠시만. 서버가 망조네요. 다른 서버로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서버가 뭔가 조금 밴딧이 유행하면서 갑자기 전부 다 너도 나도 bandit 이런 느낌? 게다가 부활은 거기서 거기서 코딱처럼 한 군데서만 되고 있고 부활이 너무 치우쳐져서 되고 있는데요, 지금? 자살을 멈춰야지 좀. 여기저기 좀 골고루 부활이 돼야지. 에이. 짠! 이번에 부활하면 여긴 어디? 지금 여기서 부활하는 것만 네 번째, 다섯 번째인 것 같은데 Rust 원래 이런 게 많이 었는데 왜 이렇게 됐지? 정확히 똑같은 지점에서 부활한 건 두 번째, 근처에서 부활한 건 이번에 다섯 번째. 예, 아까 전에도 여기서 부활했죠. 이 바위 위에서. 저기는 저 바위 위에서. 아무래도 부활 포인트에 돌 어디 갔어? 야, 내 돌. My 돌. 아이돌, 아니, 이게. 돌, 돌, 돌. 여기 있네. <laughs> 야, 돌 주려고 잠수하냐, 이씨. 자, 돌 주고 갑시다. 초근이가 없네. <clears throat> 아, 그래도 돌 찾는 거 됐지, 뭐. 돌 없으면 일단 초반은 아니, 돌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예? 돌이 없으면 엄청난 해고수라도 발전을 못해요. 이제 돌 없는 상태로 누구 집 털지 않는 이상은 발전을 못하죠. 이게 페이커가 와도. 물론 페이커 Rust 안 하겠지만. 자, 이 근처 지형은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집이랑 집이랑 집밖에 없습니다. 아니, 집이랑 집이랑 채굴기. 까볼까, 이거? 까질 리 없고. 이거는 깨보셔야겠다. 150대 때리, 아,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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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이것도 어떻게 지우더라? 지우는 거 아닌가 이거? 일단 깔끔하게 흰색으로 물들여 놓고, 자, 작게 먹김. 안 되는데? 아, 이것도 제대로 못 쓰냐. 먹김 수정. 어떻게 보이나? 되네? 먹김. 아니, 됐어, 됐어. 장수정하고 가. 자, 어쨌든 이 지형은, 예, 뻘짓 좀 했는데, 여기는 사람이 못 살아요. 그러니까 이 집 근처에 있는 사람 빼곤 못 살아요, 이 집에는. 그러니까 여기는 죽읍시다. 아니, 제가 지형 탓하는 사람은 아닌데, 좀 그래도 사람 만들어 가야지. 뭔, 툭 하면 사막. 아니면 거기서 거기 근처. 랜덤이친데 왜 똑같은 데가 두 번이나 나오지? 이게 랜덤이야? 여긴 어디야? 여기다가 들렸던 데 아닌가? 꾹. 야, 아, 뭐 아무것도 없네. 일단 뭐라도 있네, 여기는. 물도 마시고, 책도 채우고. 자, 긍정적으로 가봅시다. <laughs> 코딱지만큼 했는데 긍정적으로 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여기는 사람이 살만한 곳인 것 같네요. 조용하고 바다가 코앞인 걸 보아하니 사람도 적겠고. <clears throat> 일단 돌 캐면서 기분 좋게 가기 전에 잠시만요. 아, 좋습니다, 뭐. 좋은 게 하나도 없네. 아니, 지금부터 집을 짓는다 그래도 시간이 오래 걸려서 집 다 못 지을 것 같은데. 차라리 그냥 서버 옮겨가지고 다른 분들이랑 이게 협력 플레이를 해볼까? 이 서버는 뭔가 조금 이룩해 놓은 게 좀 있긴 한데 그거를 다시 쌓기가 힘드네요, 혼자서는. 고민이네요. 뭐 어쨌든. 아!
아, 야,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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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자, 최대한 물 바깥으로 몸을 유지하고 갈 수 있게끔. 이러면 익사도 안 하고 젖음 수치도 그렇게 안 높고 온도 수치도 그렇게 안 높거든요. 이렇게 하면. 자, 새로운 대륙을 찾아 떠나봅시다. 근데 뭐 해양, 뭐 상어 같은 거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 없겠죠. 이 상태로 가면. 뭐 익사 위험도 없고 추움 위험도 없고 젖음 위험도 없고. 아, 좋네요. 마우스 놔두고 고정시킨 상태로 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저기 뭐지? 이거 가고 있는 거 같나? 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 에휴. 이렇게 가다 신대륙이라 나오면 좋겠다. 아메리카가 나올 리는 없고. 어? 뭐 이거 가고 있는 거 맞아? 뭐 배영 고수다. 아, 가고 있는 거 맞나? 아, 뭐야, 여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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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에이, 이상한 짓 하는 게 아니었는데, 아. 괜히 이상한 짓 해가지고. 여기서는 익사 한번 해봅시다. 자, 익사 한번 해봤네요. 아, 그냥 자살인가, 이거는? 익사 판정인가? 자살인가? 익사네. 자, 이번에 부활한 위치는 일단 좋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아, 근데 여기저기 뭐가 지어져 있어가지고 부활이 조금 애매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슬슬 서버 초기화가 나와야 되는 그런 부분인가? 차라리 예전 우리 집 근처면 좋을 텐데.
여기는 뭐야? 지금 문을 열어놔. 어? 아니구나. 아, 놀래라. 아, 누가 문 열어놓고 들어간 줄 알았네. 최근에 누가 문 열어놓고 들어간 집을 턴 적이 있어가지고 두근두근거렸네요. 아, 최근에 아니지, 예전이구나. 아, 뭔가 서버가 좀 망조네요. 다른 서버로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봐야겠고, 그동안 여유롭게 다른 게임도 하면서 기다려도 되겠고. 엉강이다. 저 엉강은 처음 봅니다. 이게 강이 얼어있지 않네요. 안녕하세요. 이거 강 얼어있는 줄 알았는데 강 안 얼어있네. 얼지도 않았으면서 뭐든. 아니, 강이 흘러가지고 가는데 이건 거의 얼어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구나. 뛰어갑시다, 그냥. 네, 강이 흘러가네요, 흘러가기는. 어? 콕? 자, 좋습니다. Rust 2015년 11월 30일 오후 7시 26분 8분. 자, 이건 저도 초보촌에 합류를 하긴 하려나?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끔, 털려도 다 같이 털리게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런 식으로 하지 마. 그거는 너무 그러니까 그 뭐야. 아, ultimate, 예. Ultimate 놈들이 나쁜 놈이긴 하죠. 여기도 사람 살고 못 되는 것 같은데? 어? 개굴. 좋아. 뭔가 많다, 너? 자기네 집이 털릴 줄은 꿈에도 몰랐겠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 챙겨갑시다. 활도 챙겨가고, 뼈칼도 챙겨가고, 문도 잠궈놓고 나갈까? 권한 따서. 침낭이 한 개 있는 거니까 혼자 살던 집인데, 오늘 혼자 살던 집이네. 엄크라도 맞은 건가? 들어오자마자 문 닫고 자네? 여기서는, 일단 침낭 뽀개자. 아니지. 침낭 뽀개기 전에 집부터 뽀개자. 집을 싹 다 뽀갭시다, 그냥 이거. 어제 내 집도 아닌데 알게 뭐야.
죽이지 말고 집만 다 뽀개십시다. 내 집도 아닌데 알게 뭐야, 응? 이야, 파괴왕. 뭐 많네. 뭐 많이 나오네. 나무 화살도 주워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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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부숴버려, 다 부숴버려. 뭐 이놈 공중부양이야? 누구 지나간대? 뚜뚜루뚜루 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 싹 다 뽀개줍시다. 내 집도 아닌데 알게 뭐야. 이제 이거 앞에 두 개랑 저거 하나만 부수면 이 모든 집이 싹 다 그냥 뽀개집니다. 아우, 많이, 많이, 많이 뽀개지는 거 보세요. 예? 공중부양하는 집은 있을 수 없으니까 이것만 부수면 와르르르르르르. 이제 이것만 부수면 모든 집이 부서지고, 이 사람은 잠에서 깨니까 어? 뭐야? 뭐지? 이런 느낌? 좋아요. <laughs> 잠에서 깨니까 아무것도 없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내 집도 아닌데 알게 뭡니까? 목탄, 철광석, 나무화살. 뭐 흔적 하나 남았네요, 이거. 이 사람은 어이가 없겠지. 아, 내가 어떻게 한 집인데, 응? 이게 다 어디 간 거야? 이렇게 막. 내 할 바 아니니까 갑시다. 한순간 좀 두둑해졌네, 삶이. 휴대물통 버리고. 아니다. 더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laughs> 와, 난 악당인가봐. 응, 좋아, 좋아. 자, 좋습니다. 와. 자, 저 친구한테, 뭔 소리야?
무슨 소리 들리는데? 저 갑시다 빨리. 옆에 이거구나. 옆에 돼지놈들을 쏴 죽여줍시다. 퓨? 오, 퓨? 아, 이게 빗나가네. 퓨? 야호, nice, nice, nice. 뼈칼! 해체. 도축은 역시 칼로 해야죠. 좋아, 좋아, 좋아. 나쁜, 잠깐만, 화살 주워야지. 여기도 화살 하나 꽂혔고, 여기도 화살. 그리고 일단, 온도 문제가 있으니까, 목탄 버리고, 뼈는 됐고, 망치 버려. 버섯 먹고. 그거. 모닥불. 모닥불 줄 나무가 없네? 망했다. 일단 나무 캐러 가겠다. 나무 일단, 나무 캐가지고 일단 모닥불 하나 만들어서 좀 먹어야겠네요. 일단 이거, 좀, 엄동설한에서 살, 잠시만, 제 책에. 예. 거의 추운 환경에서 살 수 있는 그걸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방금 그 가둔 친구는 그래도 상관없네요. 이게, 그렇게 가둬놓으면 보통 깨고 나오거든요. 뭐라도 있으면. 근데 그 친구는 아무것도 없어요. 맨손이기 때문에, 잠시만. 아, 맨손이기 때문에 깨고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횃불 하나 있는데, 횃불로는 그거 못 부십니다. 이거 혹시 모르니까 좀 더 업그레이드 해놓고 나올까? 뭐 그럴 필요까지. 횃불로는 그거 못 부시지, 그래. 횃불로는 못 부셔. 그리고 저 친구가 매핑해놓은 지도를 보면 근처에서만 살던 친구네. 그럼 생초짜냐? 너 미안한데 이런 거? 미안한 거랑 이거랑은 별개죠. 미안한 거랑은 하지 말라는 거랑은 별개. 예, 문제라도. 딱 그런 느낌? 목탄이랑 유황 가지고 총알 만들어. 목탄이랑 유황으로 화약 만들어서 총알 만들까?
아니야, 그래도 나무화살. 여기 막 나무화살 많네. 냅둬지, 저렇게 타긴 냅둬야지. 일단 요거? 일단 뭐라도 좀 먹이고 나가야지. 건설 차단? 왜 건설 차단이야? 이게 누구 사나? 일단 불 켜자. 일단 불 켜면 온도 올라가면서 요리가 됩니다. 요리합시다. 자, 먹다 남은 김에 요리 시간 이라기보다 뭐 그냥 그거 먹고 여기다 이거 나무 좀 더 넣고, 가죽은 일단 3배 이런 거보다는 가죽으로 싹 다 해 입는 게 좋겠죠. 재킷. 아, 이거 스킨도 있구나. 사막 자켓. 오, 나 딱히 뭐 스킨 산 적 없는데? 비니. 원빈? 원비니? 아, 예, 죄송합니다. 사막 자켓이랑 동물, 가죽 바지보다는 긴 바지가 나으니까 냅두고. 후드티? 후드티 입을까? 재킷. 방사능 보호 장갑 낄까? 가죽 장화. 가죽 외투. 오케이, 그리고 비니. 오홍. 아, 좋아, 좋아, 좋아. 온도에 대한 저항도가 많이 올라가면서 이제는 이거 좀 먹어야지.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체력 채우자, 체력 채우자. 체력 채우고, 천 좀 주워다가 따뜻한 거 좀 입어야겠네요. 이거 3배 신발이었나? 3배 양말이었나? 이거면 됐나? 된 거 같은데 체력도 쭉 차고 있고 뭐 문제 없다. 아, 이쪽 진짜 불쌍하다. 응? 자고 있는데 막 자기 집이 다 털리지 않나, 자기 집에 자기가 갇히지 않나, 누가 했는지 모르니까 더 불쌍하죠. 예, 제 알바는 아니죠. 예. 제 알바는 아니니까 됐고, 이게 더 따뜻한가? 당연히 3배 신발보단 이게 더 따뜻하겠죠. 예, 버려. 이거 고기 탄다, 고기 탄다, 고기 탄다.
고기가 타면 안 되지. 아, 탔네 벌써. 에이, 고기 탔네. 에이. 탄 고기는 먹으면 안 됩니다. 버리세요. 아니, 물론 뭐 먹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버리겠습니다. 이게, 요리 시스템이 좀 안 좋은 게 불에다 올려놓으면 옆에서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 물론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별로네요. 그리고 나무 좀 더 해다가, 집이라도 한 채 지어놓고 자야겠다. 불안해가지고. 나무랑 돌 좀 캐가지고 가볍게 집 한 채 짓고 잡시다. 열쇠문이라도 막아놓고. 이건 좀 살만해요 꽤. 뭐 일단 유저가 없고, 안녕하세요. 유저 몇 명 없겠다. 사람 뭐 근처에도 뭐 나무도 많고 돌도 조금 있고, 뭐 살만한 위치네 여기. 여기다 삽시다. 여기가 딱 적당하게 살기 좋은 위치라고 생각이 되네요. 유저 없고 나무 있고 돌도 있고 동물도 많고. 천이 문제인데. 어떻게 되겠죠 나머지는. 안녕하세요. 아니, 고기가 왜 이렇게 안 구워져 진짜. 자, 두 개 다 구워지면 이거 다 빼고, 딱 20개, 딱 19개니까 한 군데 다 뭉치고, 나무도 빼고. 좋네요. 집 지읍시다. 아니, 뭐 다 털렸습니까? 이제는 집을 조금 빨리 지어, 건축도 안 오키. 빠르게 1평짜리 집 짓고 오늘 방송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망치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망치. 놀래라. 사람인 줄 알았네. 어? 저 뭐야? 아, 말인 줄 알았네. 에이. 천이다. 나이스, 천. 천이 예전에는 굉장히 업신여겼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귀중한 자산 재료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거긴 좋은 건데 일단 집 토대 좀 지어놓자. 옆에다 짓고 살아야지.
자기도 모르겠죠. 집 누가 자기 옆에서 짓고 살 줄은. 자, 1평짜리 집, 1평짜리 집. 출입구 짓고, 이제 만들어진 망치로 이걸 돌로 바꿉시다. 돌, 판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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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이거는 돌. 좋아, 좋아. 이제 문. 문만 만들어주면 완벽해. 모든 게 다 된 거야. 나무 문이라도 일단 하나 달아주면 되죠. 아, 나무 셔터. 셔터, 셔터, 셔터. 아니, 나무 문. 우드 도어. 오케이, 좋아. 일단 안전하게 종료할 수 있게 됐네요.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이게 추운 지방에서 사는 거지만 그래도 만족스럽네요. 가죽에 투입해주고. 좋아, 좋아. 온도 저항도 점점 올라간다. 저항도가 점점 올라가는, 뭐야, 이거 때리지 말고 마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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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보통 이런 데까지 와서 1평짜리 집을 털어간 사람은 없겠죠. 자, 아니다, 기다려봐. 아니, 이거 다 했구나, 마감. 다 괜찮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이제는 문을 달고 이쪽에서 해야겠다. 문 달고 이거 열면 어디로 열려? 아, 뭐 있다고 열려, 씨. 아, 원래 이런 건가? 그리고 자물쇠 달고 열쇠 만들고 문 잠그고. 밖에서는 당연히 열리겠지? 열쇠가 없으면 열리나? 당연히 안 열리고. 잡시다. 됐네요. 완벽하게 안전해졌습니다. 라고 보긴 어렵고, 그럭저럭 살만하네요. 1평짜리 집도. 자, 저의 해피 하우스입니다. <laughs> 잡시다. <laughs> 뭔 해피 하우스야 진짜. 씨. 꺼.
자, 뭐 Rust 어떠셨습니까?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재밌게 했는지는 모르겠고 적당하게 잘한 것 같네요. 나중에 또 한번 다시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Rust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모두 함께 Rust 해봅시다. 재밌네요. 그럼 이만.